보통 사람은 자신이 얻을 게 있을 때는 수용하지만 얻을 게 없을 때는 의심하고 거절합니다. 신앙에서도 그러합니다. 어떤 관점으로 사건을 전달하느냐에 따라 그 사건이 폭동이 될 수도 혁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사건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십자가와 부활 사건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깊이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채찍질합니다. 피를 흘리며 처참한 모습을 본 유대인들이 예수를 놓아주라고 말할 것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더욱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려 애썼지만 유대인들은 만약 당신이 예수를 놓아주면 당신은 로마 황제의 충신이 아닌 반역자라고 협박합니다. 결국 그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곱 마디 말씀을 가상칠언이라고 부르는데 요한복음에는 네 가지 말씀이 기록됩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내 어머니라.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은 운명하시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의 십자가에서 죽으신 날은 유월절의 안식일 전날로 매우 특별하고 큰 날입니다. 안식일 중에서도 안식일입니다. 이날 유대인들은 모세의 율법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시체를 치워달라고 부탁하죠. 안식일에 나무 위에 시체를 두지 말라는 율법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거짓 증언과 살인을 하면서도 율법은 지키려고 하는 모순, 율법을 주신 본래의 목적은 잊은 채 율법을 지키는 행위만을 소중히 여기는 그들의 모습에서 종교에 묶인 사람들의 아집과 모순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했을까요? 수제자라 불리던 베드로, 사랑받는 제자였던 요한, 일곱 귀신에 시달리다 고침을 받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울고 있던 그녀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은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 제자들에게 보이시고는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령을 받으라. 그런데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도 의심합니다. 저 같으면 예끼놈아, 넌 아직도 멀었어, 뭐 이럴 것 같은데 예수님은 참 친절하십니다. 도마의 손을 이끌어 못자국이 난 옆구리에 넣어보게 하십니다. 깜짝 놀랬겠죠. 그때 도마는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의 저자는 이 책을 기록한 목적을 들려줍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나의 사정을 알고 계실까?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이 묻는 질문입니다. 십자가 사건 이후 제자들은 자신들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생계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겠죠. 온통 생업에 관심이 쏠려 있는 그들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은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평안으로 두려움을 제거해 주시고 배고파하는 그들에게 떡과 생선으로 요리를 해 주십니다. 내 삶을 책임지시는 예수님께서 한 가지 부탁을 하십니다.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 물으십니다. 베드로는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세 번 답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세 번 부탁하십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던 세 번의 부인, 십자가 사건 이후 베드로가 변한 것 같지만 그대로입니다. 누가 크냐를 놓고 비교하던 모습과 차이가 별로 없어요. 수제자라는 그릇된 우월의식, 교만으로 요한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비교는 상대와 나를 판단하여 정죄하는 죄성의 표현입니다. 또한 비교는 섬기는 자에서 기준을 가진 자, 판단자로 변질시킵니다. 비교하지 않으려면 자아가 건강해야 해요. 건강한 자아는 사랑을 받을 때만 형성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겁니다.
오늘날 사회의 가장 큰 문제는 사랑을 잃어버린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사랑을 받을 줄도 모르고 사랑을 할 줄도 모르고 마치 쾌락이 사랑으로 왜곡되어져 버린 세상. 이 세상을 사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동일하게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내내 사랑을 강조하신 이유는 사랑만이 세상을 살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